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합천군 봉산면에 있는 축사와 주택인데요. 민원 걱정 없는 아주 조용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합천댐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지역에 있는 축사와 전원주택입니다. 대지와 목장용지 433평, 주택 연면적 21평이며 축사 연면적은 187평입니다. 4억 5천만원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천댐 상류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동네와는 많이 떨어져 있는 지역으로 민원 걱정 없이 소사육이 가능하고 거주가 가능한 예쁜 전원주택이 있는 물건으로 귀농하실 분께는 아주 최적의 물건입니다. 국도에서는 약 3, 4분 정도의 거리이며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어 내려다 보이는 조망이 아주 멋진 위치고요. 도로 폭은 4m 이상으로 대형 차량 진입이 아주 용이합니다. 주택 현황입니다. 지목은 대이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21평입니다. 주택 연면적은 21평이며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의 싱글 지붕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물은 지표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주택의 방위는 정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도 6월달입니다. 주택 앞에 데크가 상당히 넓으며 휴식 공간으로 많이 만들어 놓았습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주차는 마당 안에 여러 대가 가능합니다. 데크에서도 한강이 보이는 조망입니다. 내부는 거실 주방과 방 2개, 화장실과 세면장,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면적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은 아주 편리하게 동선이 설계된 구조입니다. 방은 큰 방과 작은 방 2개가 있겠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보고 계시고요. 다용도실 옆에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화장실과 세면장입니다. 크게 손볼 것 없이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매수 시에 트랙터나 각종 농기계, 건조기 등 모든 것을 공짜로 다 드리고 간다고 합니다. 축사 앞에 있는 작은 텃밭이고요. 건조기 등 농기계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축사 현황입니다. 지목은 목장용지이며 우사로 허가난 게 111.5평이며 통로 40.8평, 퇴비사 9평, 창고가 25.8평이며 합계 연면적은 187평입니다. 축사 구조는 경량 철골조고요. 정상적으로 허가가 나 있는 축사입니다.
여유있게 사육을 하더라도 약 50두 이상 정도는 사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택 옆에는 해발 900m 숙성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주변 민원 걱정 없이 편안하고 아주 조용하게 축사를 운영하시면서 생활이 가능한 물건이고요. 귀촌이나 축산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는 최적의 물건입니다. 민원 걱정 없는 독립된 위치의 축사와 전원주택인데요. 토지 면적이 433평, 주택이 21평, 축사가 187평입니다. 매매가는 4억 5천만 원입니다. 농지가 더 필요하신 분은 주택 바로 뒤에 368평 답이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